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나 아빠입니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없는 인생은 아무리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아무리 마셔도 목이 마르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모두 유한하기 때문입니다. 영원하지 않죠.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무엇인가요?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영원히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거죠. 그럼 이 땅에서 누가 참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직 생명의 떡, 생명의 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사람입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냐? 주님의 뜻이 사람을 살리는 거라면 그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사명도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물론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사는 것은 의지만 갖고 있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내 삶에 담고 그 말씀의 생명력이 나를 통해 흘러가야 합니다. 복음의 확신을 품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악기는 좋은 연주의 도구가 되기 위해 만들어졌고 자동차는 좋은 이동수단이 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모든 물건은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할 때 그 가치를 발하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인생을 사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 부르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사람들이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랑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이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함께 고백할까요? 주 부르심 따라, 주 부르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 내 노래가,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니 노래가 되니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워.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니 노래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칭찬받기 나 원하네. 칭찬받기 나 원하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할까 합니다. 칭찬받기 원하네. 칭찬받기 나 원하네.